무화과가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보시고 있는 무화과는 롱다우트 품종의 화과입니다. 그런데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무화과가 어처구니 없는 사태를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무화과는 기본적으로 병이 없는 것으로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만, 일부 이렇게 무화과 열매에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원인을 한번 알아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에서도 지금 두 개의 무화과가 어처구니 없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물이 이렇게 스멀스멀스멀하니 올라오는 듯한 그런 현상을 지금 현재 보이고 있으면서, 이렇게 사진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곰팡이가 이 무화과의 일부를 샘플을 채취를 해서 제가 나주에 있는 농업기술원에 이렇게 의타, 의뢰를 했습니다. 곰팡이의 포자에서 병균이 혹시 발견이 되었는지 한번 좀 알아보았습니다만, 결론은 이렇다 할 병해충이라고 단정 지을 만한 단서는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그 해충이나 병의 원인은 아닌 것 같고, 생리적인 원인, 즉 환경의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 이 주 동안 이 하우스를 관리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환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온도가 유지되고 습, 높은 습도로 인해서 이렇게 무화과가 이렇게 썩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예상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무화과를 키우실 때는 너무 높은 습도에서 환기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무화과가 건강하게 생육할 수 없다는 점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